네, 틀딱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승만 대통령이 쓴 중요한 책 독립정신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독립정신은 이승만 대통령이 쓴 저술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승만의 사상과 어떤 어, 생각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책입니다. 천구백십 년 엘에이에 있는 대동신서관이라는 출판사에서 초판이 출판이 됐고, 천구백십칠 년 하와이에 있는 태평양 잡지사에서 이 판이 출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건국되기 전에 독립운동 시기에 독립정신이라는 책이 출판은 두 번이 됐다. 한 번은 미국 엘에이에서 천구백십 년, 두 번째는 천구백십칠 년 하와이 태평양 잡지사. 첫 번째 책 엘에이 책은 값이 일 불 오십 전이 가격이 붙어 있고요. 두 번째 책은 이 불 이십오 전의 가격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 천구백십 년에 초판이 나온 독립정신은 이승만 대통령이 감옥에, 한성 감옥에서 한 오 년 칠 개월간 복역을 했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고종이 재위하고 있을 때 입헌 군주제를 주장을 했습니다. 만민공동회에서. 그 만민공동회에서 입헌 군주제를 주장해서 국사범으로 한성 감옥에 들어간 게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에 들어가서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 직전에 이제 감옥에서 나오는데요. 요 감옥 생활을 하면서 책을 여러 가지를 쓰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게 독립정신입니다. 천구백사 년쯤에 원고를 마무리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이 마무리된 원고를 박용만이 미국으로, 감옥의 동기였던 박용만이 나중에는 하와이에서 이승만과 엄청나게 갈등하는 사람인데요. 박용만이라는 사람이. 그 박용만이 감옥 동기로서 이승만의 추종자였습니다. 그 당시는. 이승만은 천구백오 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민영환의 밀정으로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당시 루즈벨트 대통령도 만나고 하면서 나름 그 외교적인 활동을 하는데, 그 와중에 이제 박용만이 감옥에서 나와서 당시 이승만이 첫 번째 부인 박씨 부인하고 사이에서 얻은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을 박용만이 데리고 또 이승만이 감옥에서 쓴 이 독립정신 원고를 가지고 미국으로 옵니다. 그래서 미국에 와서 문양목이라는 이승만 대통령을 추종하는 역시 목사님인데, 이분이 엘에이에서 출판을 합니다. 그게 대동신서관이라는 데서 출판을 하는데요. 그렇게 두 번 출판이 되고 이제 해방이 되고 나서 천구백사십육 년 미 군정기에 국민정신진흥회, 또 활문사 이런 데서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을 출판을 합니다. 그리고 또 천구백사십칠 년 중앙문화협회에서도, 또 천구백오십삼 년 중앙문화협회에서 역시 독립정신을 출판을 하고요. 천구백사십구 년 활문사라는 데서도 독립정신을 출판을 합니다. 그 이후에 사일구가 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이 독립정신이 일종의 금서가 돼서 아무도 찾지 않다가 한참 세월이 흘러서 천구백구십삼 년 정동출판사에서 독립정신을 출판합니다.
이때는 이한빈 선생이 출간사를 썼고요. 천구백구십팔 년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에서 이화장이라는 이승만 대통령이 거처하던 이화장에 소장되어 있는 이승만 대통령의 문서를 연세대학교가 인수하면서 그 이화장에 소장된 문서들을 영인본을 다 만듭니다. 그 영인본이 이제 한글이나 한문으로 된 건 독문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영어로 된 건 서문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에서 이화장 소장 우남 이승만 문서 독문편, 우남 이승만 문서 독문편을 열여덟 권 출판을 하는데, 이 중에 제일 첫 번째 일 권에 처음 나오는 책이 독립정신입니다. 물론 이 독립정신은 천구백십 년 엘에이 초판을 영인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재밌게도 이천일 년이 되면요, 하와이대의 김한교라는 교수가 영문 번역본을 출판합니다. 이, 이 독립정신은 순 한글로 원고를 썼습니다. 근데 이 순 한글로 된 원고를 김한교라는 이제 한국 재미 한국 한인 학자죠. 이분이 The Spirit of Independence라는 제목을 붙여서 영어 번역본을 냅니다. 그리고 부제를 A Primer of Korean Modernization and Reform, 그러니까 한국 근대화와 개혁의 지침서, 기본 교재, 뭐 이런 프리미어라는 게요. 이게 이제 하와이 대학 출판부에서 이천일 년에 영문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팔 년이 되면은 김충남, 김효선이 쓴 풀어쓴 독립정신이라는 게 청미디어 출판사에서 나오고, 이천십 년이 되면은 동서문화사라는 출판사에서 독립정신 부제를 조선민족이여 깨어나라 라고 붙여서 출판이 되고, 이천십팔 년에 비봉 출판사에서 박기봉 그 비봉 출판사 사장님이세요. 이분이 역주를 붙여서 독립정신을 출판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구 년 연세대학교 출판문화원에서 독립정신과 독립정신 영인본이 출판이 됩니다. 이게 이제 독립정신, 맞아, 요새 말로 읽기 좋게 바꿔놓은 것은 우남 이승만 전집 일 권이고, 옛날 그대로 천구백십 년에 나온 초판과 천구백십칠 년에 나온 그 이 판의 서문 같은 것을 다 그 당시 말 그대로 쓴 것이 독립정신 영인본인데, 독립정신 요새 말로 쓴 게 우남 이승만 전집 일 권, 과거 그대로가 우남 이승만 전집 이 권이고, 이 이 권에다가 에서 독립정신 영인본에 김명섭, 지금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 교수가, 원장이 김명섭 교수가 해제를 씁니다. 이 해제에 보면은 이 독립정신이라는 책이 어떤 내용을 갖고 있고 어떻게 그동안 출판이 됐나를 쭉 잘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 년 미래사에서 이영훈 교수가 이승만의 독립정신을 읽자라는 작은 책자를 출판합니다. 이 작은 책자는 그 최근에 이영훈 교수가 쓴 반일 종족주의의 투쟁 그, 그 종족주의 시리즈 두 번째 책이 나올 때 그 책을 사면은 이제 별책 부록으로 끼워주는 책으로 만들었어요. 그게 이승만의 독립정신을 읽자라는 책인데, 이영훈 교수가 쓴 얇은 책자, 요게 여러분이 읽기 가장 편리합니다. 요거를 읽으시면 되고, 내용이 궁금한 분은 요 이영훈 교수의 독립정신을 읽자, 이것을 읽으면 되고, 좀 학술적으로 독립정신을 공부하고 싶다 하면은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이 펴낸 연세대 출판문화원에서 출판이 된 독립정신 영인본과 요새말로 바꿔놓은 거, 요것을 읽으면 되고요. 또 영어로 보실 분은 아까 소-, 설명드렸던 이천일 년에 하와이 대학 출판부에서 나온 김한교 교수가 쓴 The Spirit of Independence, 요걸 읽으면 됩니다. 그 사이에 제가 많은 버전을 설명을 했는데 그 중간중간에 일정한 역할을 했지만 번역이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번역이 안 되는 부분은 그냥 번역을 생략하고 출판하는 적도 있고 해서, 그리고 실제로 천구백십 년이나 천구백십칠 년에 나온 것 그대로 여러분이 읽으면은 읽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거의 고어 옛날 말이라 요새 사람들이 따로 막 노력해서 막 고어가 이게 무슨 뜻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지 않고 그냥 보통 책 읽듯이 쉽게 읽으려면 절대 못 읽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분들 입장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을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가장 대중적이고 교양적인 것은 이영훈 교수가 쓴 이승만의 독립정신을 읽자라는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 제일 내용을 간결하고 명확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좀 그거보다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좀 정확하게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말을 했는지를 내가 좀 공부를 정말 깊이 하겠다. 그러면 연세대 출판부가 이천십구 년에 출판한 독립정신, 과, 독립정신 영인본 그 두 권을 구하셔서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어로, 해외에 계신 분들이 영어로 보고 싶다, 나는 한국말을 어렴풋이 하는데 한국말보다는 영어가 더 편하다, 그런 분들은 김한교 교수가 이천일 년에 출판한 하와이 대학 출판부에서 출판한 The Spirit of Independence, 이것을 읽으시면 됩니다. 그 사이에는 여러 버전이 있는데 실제 책이 어떻게 출판됐나에 관한 설명을 지금까지 드렸고요. 내용으로 좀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재밌는 게 많은데요. 인간의 본성에 관해서 인간은 생명, 자유, 안락을 추구하는 인간의 본성은 조물주가 부여한 누구도 뺏을 수 없는 권리다 라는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요게 이 책 이영훈 교수가 쓴 이승만의 독립정신을 읽자 하는 책의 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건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워낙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라 천지를 주재하시는 이가 내게 맡기시어 세상을 위해 쓰도록 하신 것이다. 귀한 자나 천한 자나 천리로 보면 이목구비와 사지백체는 다 같이 타고나서 더하고 덜할 것이 없으니 이는 하늘이 다 각기 자기가 제 일을 하고 자기가 제 몸을 보호할 것을 모두에게 부여해 준 것이다.
육신에 딸린 온갖 기기묘묘한 것들은 다 자신이 평생 쓰기에 넉넉한 연장이다. 즉 본인의 그 신체를 하느님이 부여한 거니까 각자가 잘 활용해라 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문명 개화의 논리에 가면은 통상이 독립과 자유의 요체라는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영훈 책의 이십사 페이지인데요. 통상이 독립과 자유의 요체가 되는 이승만의 논리를 다음과 같이 이승만이 직접 밝히고 있습니다. 사백 년 전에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였다. 이전까지 세계는 서로 통하지 못했고 모두 미개하였다. 사람들은 그때부터 지구가 둥근 줄 알고 왕래하고 교섭하여 물화를 상통하고 나의 옛것과 남의 새 것을 비교하여 쓰고 나의 흔한 것과 남의 귀한 것을 바꾸었으니 교화와 풍기가 날로 열리고 학문과 기술이 한없이 진보되어 오늘날 세계에서 제일 부강하고 문명한 나라들은 다 통상하고 교제하는 것에 이익을 얻어 저렇게 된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이 통상을 얼마나 강조했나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사실 이 이승만 대통령이 통상을 강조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가 아는 이른바 수출주도 산업화라는 게 통상에 우리가 비교 우위를 가진 산업을 만들어서 그 비교 우위를 가지고 통상에 적극 참여해서 우리가 세계 십 위권 국가로 도약하는 발판이 되죠. 그러니까 이승만 박정희로 이어지는 이 통상을 중시하는 어떤 사상적 흐름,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경쟁에 관해서 얘기를 한 부분도 있습니다. 경쟁을 이승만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경쟁이라 하는 것은 서로 다툰다는 뜻이니 남과 비교하여 한 걸음이라도 앞서가려고 하는, 먼저 얻으려고 하는 것이다. 공부를 하여도 이 마음이 없으면 잘 되지 못하고 장사를 하여도 이 마음이 없으면 될 수 없으며 세상의 천만 가지 일들이 다 이 마음이 아니면 지금 세상에서는 설 수 없다. 경쟁의 중요성, 경쟁에서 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자세를 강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또 국가가 왜 필요한지, 국가가 성립하는 이유, 논리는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삼십일 쪽에 나오는데요. 이 부분도 좀 읽어보겠습니다. 독립정신에서 이승만은 국가가 성립하는 논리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다. 지금부터 이승만 대통령의 한 말입니다. 독립정신에서. 대개 사람은 여럿이 모여 살게 마련이다. 필경 다툼이 생기는데 아무런 규율이 없이 맡겨두면 큰 고기는 중고기를 삼키고 중고기는 작은 고기를 삼켜서 서로 잡아먹고 먹히기에 하루도 편히 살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에 나라를 설립하여 정치와 법률을 마련하고 다스릴 자를 정하여 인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게 했는데 이것이 나라를 설립한 본뜻이다. 말하자면 국가론의 기본 철학을 독립정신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 독립정신을 말한 것 중에 또 정치제도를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합니다. 전제정치, 헌법정치, 민주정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전제정치는 당시 우리나라의 대한제국이 전제정치다. 청나라도 마찬가지다. 아라사, 당시 러시아도 마찬가지다. 헌법정치는 입헌군주국들을 얘기하는 거죠. 영국, 덕국, 독일, 유럽의 여러 나라들, 일본도 여기에 해당된다. 그리고 민주정치는 대통령 제도를 쓰는 미국 같은 나라를 민주정치라고 이승만 대통령이 부릅니다. 그러면서 이 세 가지 범주의 정치제도 중에서 민주정치가 가장 이승만 대통령이 중점을 둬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이 미국적 어떤 정치제도를 따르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 다음에 대한의 현실이라 그래서 당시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얘기하는데요. 마음의 결박 여덟 가지. 그러니까 마음, 우리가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던 마음의 문제점 여덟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양놈과 상놈의 등분을 한다. 구분을 한다. 이게 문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제 뜻대로 생각하지 못한다. 주체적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웃사람 눈치를 너무 살핀다. 세 번째는 벼슬아치에게 복종을 노예같이 한다. 벼슬아치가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동의하지 못해도 그냥 노예같이 복종을 하는 이것도 문제다. 말하자면 관과 민의 어떤 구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는 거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리가 없다. 그래서 기회주의적 행태를 굉장히 비판하고요. 사사로운 생각을 너무 많이 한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요. 이승만 대통령이 공사 구분을 이렇게 합니다. 사는 남을 해롭게 하고 자기를 이롭게 하는 것을 사, 사사로울 때 사자를 쓰고요. 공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남을 이롭게 하고 자기도 이롭게 하는 거. 이것을 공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게요. 제가 약간 맥락이 다른 얘기지만 유교와 연고에서 일반화된 호혜성이라는 개념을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일반화된 호혜성이 나를 위하면서 일하는 게 다른 사람을 위하면서 일하는 것으로 한 바퀴 돌아서 오는 거. 다른 사람을 위한 게 나를, 나한테도 이익이 되는 걸로 한 바퀴 돌아오는 거. 가장 구체적인 예는 정주영이 설립한 현대중공업의 사훈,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나라가 잘 되는 것이고 나라가 잘 되는 것이 우리가 잘 되는 것이다 라는 사훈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공사구분을 하면서 공이라고 설명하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남을 이롭게 하고 자기도 이롭게 되는 거. 나라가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것이다. 내가 잘 되는 게 나라가 잘 되는 것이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이 책에서 했다는 건 놀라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구습을 타파해야 된다. 일곱 번째, 거짓말하는 것을 없애야 된다. 마지막에 노예제를 없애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망하는 망국의 정치 외교사를 쭉 설명을 하면서 청나라는 뭐 청일전쟁에서 패하고 아라산은 러일전쟁에서 패하고 일본은 명치유신을 했고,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는 몇 번이고 좋은 기회를 놓쳤다고 하면서 강화도 조약에서 우리가 독립국이라는 것을 승인받는데 그것을 우리가 주체적으로 활용했으면 진짜 독립국으로 남아있을 수 있었는데 청에서 독립해서 일본으로 독립국의 지위를 뺏기는 과정에 징검다리 역할을 결과적으로 하죠. 근데 그것을 이승만 대통령 그때 우리가 잘했으면 일본한테 안 뺏기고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우리가 독립국을 유지할 수 있었다. 또 미국이랑 통상하고 미국의 공사를 파견하고 하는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독립을 지킬 수 있었는데 그때도 못 지켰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홍범 십사 조를 발표하면서 그 홍범 십사 조대로만 제대로 했으면 우리 발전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독립협회, 만민공동회 때 독립협회와 만민공동회가 주장한 대로 했으면은 우리가 독립을 지킬 수 있었다 하는 아쉬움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많은 기회를 놓쳐서 결국 식민지가 된 거다라는 안타까움을 토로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 하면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우리가 택하는 정치 제도는 결국 우리 백성의 수준에 달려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독립정신 마지막 부분에 가서. 즉 백성의 수준이, 국민의 수준이 그 나라의 정치 현실을 결정한다는 말인데 그때나 지금이나 딱 들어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승만 대통령의 독립정신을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독립정신을 읽으면은 그때는 물론이고 지금도 우리가 개개인으로서 국가를 구성하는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어떤 자세로 공적인 문제들을 평가해야 되고 국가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주변국하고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 통상 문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 거기에 자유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잘 철학적으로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틀딱티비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틀딱.